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캠프파이어 얼마나 로맨틱. 폴딩 도어를 활짝 열었는데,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오늘은 제이피 목소리가 나른하죠. 도심 속에서 벗어나서 힐링을 하러 왔습니다. 풍경 보이시나요? 깊은 산골과 그리고 맑은 하천이 같이 동시에 보이는 view인데요. 최근에 제이피가 도심 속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시청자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자연 속에 있는 하이엔드를 보여드릴 거예요. 제 드레스 코드가 조금은 언밸런스함이 있죠. 과감하고 편안하게 벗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함이 느껴지셨을 것 같은데, 경기도 가평군 북면에 있는 숙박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곳에 왔습니다. 고향의 편안한 마음으로 힐링을 하러 간다라는 그런 제이피와 함께 특별한 매물, 쉽게 보실 수 없는 정말 특별한 걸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같이 시청 끝까지 꼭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드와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 아래 도심 속에서 아주 바쁘신 분들에게 마음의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곳인데, 최근에 제이와이피 소속 트와이스가 실제로도 왔었다고요. 제이피도 트와이스의 팬이긴 한데요. 제이와이피? 제이피? 뭔가 좀 느낌이 있죠? 네, 죄송하고요. 다른 공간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헉! 안에 정말 엄청난 공간이 있는데 잠시 뒤에 이어서 보실 수 있고요. 구조는 아래층과 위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위층으로 먼저 이동을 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위에 층으로 올라왔어요. 현재 여기 숙박시설로 운영 중인 이곳은 보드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익사이팅하게 사용 중인데요. 뒤쪽 한번 봐주실래요?
제이피.
네.
와, 여기는 살아있는 액자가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창을 보니까 최근에 연예인 솔비가 갤러리를 열었었잖아요. 이곳을 보면서 영감을 얻는 예술적인 부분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인형을 보니까 아이들이 이곳에서 어 정말 마음껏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나와 인생을 함께하는 반려견이 있다면 반려견들도 정말 즐겁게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어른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실게요.
와, 이 야외 공기, 테라스 공간에 나왔어요. 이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테이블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view까지 받쳐주지만 요것만으로는 서운하겠죠. 바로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 먹는 재미, 그리고 난로까지 있어서 불멍이라고도 하잖아요. 추위와 불멍을 달래고 훈연 기능까지도 즐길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제이피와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익사이팅하고 침실 공간을 보셨고요. 매수 희망자분께서는 매수를 하셨을 때 이곳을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이어서 리빙 공간으로 이동 같이 해보실까요? 짠! 하이라이트 공간이 리빙 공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층고를 보시면 엄청 높죠? 그만큼 개방감이 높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럿이서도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제이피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매수를 하신다면 반려견이 같이 함께 공간을 사용하는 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다가 화이트 캔버스를 두고 아트와 관련된 그런 활동을 하시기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짠! 놀라셨죠? 폴딩 도어를 제가 활짝 열었는데 이런 view가 펼쳐집니다. 앞쪽에 보시면 깊은 산자락 아래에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이 있고요. 사계절의 묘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각각 사계마다 변하는 묘미를 직접 감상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제 주방 쪽으로 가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정말 전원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혜라고 할 수 있겠죠. 넓은 리빙 공간이 뒤쪽에 펼쳐지고 있어요. 곳곳에 젠스타일 인테리어가 묻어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간살 디자인으로 공간을 분리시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시면 원목으로 자연 친화적인 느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가 양문형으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디테일하게 보시면 이곳에 이런 이쁜 와인 잔들을 담은 수납 공간까지 곳곳에 움직일 때마다 힐링을 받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 이 넓은 리빙 룸 공간 위쪽에는 침실로 사용 가능한 복층 공간이 있어요. 계단 아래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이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제이피가 이 리빙 룸 공간을 지금 걷고 있는데요. 반려견이 정말 즐겁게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은 공간들이 보여져서 반려견이 같이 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제이피가 밑에서 보여드렸던 궁금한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꼭 집중해 주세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대여,
아니, 제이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이거 봄의 기운을 느끼면서 마음의 힐링을 하고 있었어요, 피디님.
아, 이거 이러시려고 밑에 먼저 내려가신 거예요?
어, 노래방 가시면.
마이크도 착용 안 하셨잖아요. 마이크 착용하세요.
네, 마이크 착용하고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니, 내려가서 도대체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저 마음의 힐링을 좀 하고 있었는데 피디님 너무 일찍 들어오셨어요.
계속 진행해주세요.
방금 제이피가 여기서 노래 불렀잖아요. 여기가 얼마나 특별한 공간이냐면 방금처럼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이 마이크가 있잖아요. 마이크와 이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기업에서 중요한 임원들 간의 세미나, 워크샵이 있다. 프라이빗하게 공간 활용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노래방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핸드폰을 연결하시면 빔 프로젝트에서 바로 영화까지 시청 가능합니다. 오붓하게도 보낼 수 있고 여럿이서 단체로도 보낼 수 있는 이 공간. 피디님, 근데 제이피의 꿀팁 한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불 한 번만 꺼주실래요?
불은 갑자기 왜요? 또 노래하시게요?
아, 노래는 아까 일 탄에서 나왔고 이 탄은 다른 거예요. 한번 불 한번 꺼주세요. 아! 시민이 죽었다! 불 켜주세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계시죠?
저 알 것 같은데.
그렇죠. 먼저.
저는 경찰.
그렇죠. 예, 마피아 게임 하기에도 정말 최적의 장소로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섬세하고 디테일한 조명부터 해서 소품들도 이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이피가 유심히 봤는데 이곳에 트와이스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얼마 전에 실제로 여기에서 잠을 이쁘게 자는 모습이 영상에 찍혀 있는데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제이피도 좀 설레이더라고요. 보일러 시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가능하겠죠. 가수를 꿈꾸고 있거나 현재 가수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 공간을 작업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찬스가 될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한 조명까지. 아, 이 조명을 보니까 노래 한 곡 좀 더 하고 싶은데.
촬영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촬영해야죠. 어떤 공간이 있을지 지금 불빛이 새어나오는데 심상치가 않아요. 한번 열어보실까요? 편백나무로 된 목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이 지금 물소리 혹시 들리실까요? 제이피는 물소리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잠이 잘 안 올 때 이 소리가 되게 심신을 안정을 시켜주는 그런 효능이 있어서 좋은데, 이 편백나무의 자연 친화적이고 건강한 느낌의 와인과 함께 여기서 목욕을 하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은 힐링하는 느낌.
여기 디자인은 젠 스타일 인테리어가 시공이 돼 있어요. 젠 스타일이라면 선을 기반으로 한 인테리어인데 벽면에도 지금 보시면 돌들이 선을 각각 이루고 있죠. 천장에도 보시면 선들이 지금 평행하게 디자인을 이루고 있습니다. 앞서서 여러 번 언급했었던 레이니 샤워가 여기에도 있는데 제가 한번 직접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찐 레이니 샤워가 아닌가 싶어요. 몸이 좀 좋았으면 옷을 당장 벗고 들어가서 좀 힐링 목욕을 하고 싶은데 다음에 와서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힐링하는 데는 물소리도 좋고 또 음악이 중요한데 지금까지 들으셨던 소리는 비지엠이 아니라 이 힐링 공간에서 함께 들을 수 있는 음악이에요. 같이 들으니까 너무 좋죠. 원목 디자인의 조명까지 무드를 잡아주는 등이 있어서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나무향.
그렇죠. 냄새 맡아도 좀 건강해지고 자연 친화적인 그 느낌 좋고요. 힐링이 있다라면 또 익사이팅한 흥미도 있어야 되잖아요. 또 다른 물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야외 수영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밖에 나왔어요. 아, 지금 해가 떨어졌는데 제이피가 감사의 말씀 먼저 좀 올리고 싶은 게 촬영하는 도중에도 저에게 상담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해가 떨어져 버렸어요. 아, 그래서 아직 부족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계속 생산해내는 제이피가 될 것을 약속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밖에 이 야외 공간을 보시면 지금 수영장, 특히 이제 날씨가 좋을 때 오시면은 야외에서 수영 공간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서운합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트와이스도 왔을 때 찍지 못했던 하이라이트 같이 가보실까요? 짠! 야외 공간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캠프파이어. 얼마나 로맨틱한가요? 오늘 피디님께서 너무 힘든 이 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해주셨고요. 같이 담소 조금 나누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실까요?
맛있는 건 없네요. 맛있는 게 없잖아요.
아, 여기에다가 <laughs>
왜 고구마, 감자 고구마를 먹어야 되, 어, 없는데?
아, 그거는 우리, 우리끼리만 먹을 거. 예, 예, 시청자분들한테는 나중에 비공개.
제이피 준비해왔어야죠. 오.
음, 오, 방금 캠프파이어가 탁 쓰러지면서 이 열정이 확 올라오는 느낌. 아, 좋네요. 피디님 좀 가까이 오시죠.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저녁이 됐네요.
감사하게도 관심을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방금 지금 불꽃도 박수 쳤잖아요.
불꽃까지 저희를 환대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이피, 여기 그 대지 면적이 어떻게 되나요?
네. 토지 같은 경우는 약 백칠십 평 정도가 되고요. 도로 지분이 거기에다 추가로 조금 더 생길 예정이에요.
그렇다면은 금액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제일 궁금해하실 금액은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이 희소성 있는 트와이스도 다녀갔던 매물의 금액은 구억 원입니다.
어, 실사용 면적이 어떻게 되길래 구, 구억이라는 금액이 나올 수가 있죠?
실제 건축상에서 이용할 수 있는 면적이 칠십육 평 정도 되니까 공간의 활용도가 아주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먼 곳 가평까지 오셔서 촬영에 힘써주신 피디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희소성 있는 아주 귀한 매물을 제이피와 함께 잘 보셨어요. 앞으로도 이런 희소성 있는 어, 자연 속의 하이엔드 이런 매물도 제이피가 함께 하도록 많은 컨텐츠 준비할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